아티스트 임영웅님 정말 이 콘서트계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. 정말 엄청난 무대였는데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의 상상을 깬 좀 그런 공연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요렇게 콘서트 날 이제 영웅님 출근길을 목격을 한 팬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타고 있는 회사차죠. 이 안에 타고 있는 거예요. 쭉 움직여 쭉 해서 들어가는 모습. 주차장은 만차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팬들이 굉장히 일찍 와서 지금 또 이렇게 영웅님을 맞이해주는 그런 모습입니다. 스태프들도 다 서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지금 이제 요즘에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실검에 올라오고 되게 힘들거든요. 진짜 많잖아요, 요즘에. 근데 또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 콘서트 또 네이트 실검에 또 올라왔습니다. 소개 좀 해드릴게요. 이렇게 메인 중앙 무대 3개의 보조 무대 연결한 오면 입체 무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. 지금 이 모습입니다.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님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. 팬들 쭉 있죠, 지금. 킨텍스 공연 이후에 4개월 만인데 정말 좀 굉장한 무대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. 요거 엄청나죠? 이런 걸 타고 나올지 몰랐습니다. 사실 전날 이제 리허설을 본 팬들은요, 밤에 이렇게 여기에 뭐가 쫙 싸가지고, 아니 우리의 히어로가 우주선을 타고 내려오나 이런 생각까지 했는데 열기구를 타고 내려왔습니다. 정말 크고 예쁘게 또 이렇게 영웅시대에 착 들어와 있는 그런 모습이죠. 색깔도 잘 뽑았습니다. 정말 장관이죠. 스케일 일단 엄청났죠. 메인 전광판 4배 크기의 메인 스크린과 2개의 사이드 스크린, 2개의 시야 제한석 스크린 설치했습니다. 스크린만 해도 지금 거의 억 단위가 나올 것 같은데요. 런던보이 또 의상이 되게 이뻤습니다. 지금 요건데요. 보이시죠? 이게 좀 멀리서 찍은 건데 가까이서 보면 더 이쁘거든요. 입체감이 막 장난 아니에요. 막 알이 이만큼 나와 있고 막 번쩍번쩍 하고요. 이렇게 또 산뜻한 모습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돈을 되게 많이 쓴 것 같아요, 여러분. 그쵸? 의상도 그렇고 이거 다 아마 하나하나 뭐 누군가 박았을 거예요, 손으로. 기계로 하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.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죠. 요거. 이게 지금 잔디를 침범하지 않기 위해서 이제 공연 직전에 쫙 깔았는데 이게 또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. 정말 축구를 생각하는 마음, 팬을 생각하는 마음이 엄청나죠.
후기를 좀 볼게요. 이번 상암콘 역대급이었다. 연출이 미쳤고 바닥 영상 파도 칠 때 대박이었다. 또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요. 또 이렇게 사랑합니다 나의 영웅시대. 이게 정말 무엇보다도 팬들의 꿈도 이루어졌지만 아티스트 임영웅의 꿈도 이루어진 것 같다. 꿈꾸던 4만 명의 관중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을 봤을 때 뭉클했다. 나도 이런데 영웅님은 얼마나 감개무량했을까. 정말 행복했어요. 영웅님 행복해서 나도 좋다. 이런 분도 있고요. 또 체력이 정말 선수급인 것 같다. 상암을 혼자, 이런 반응입니다. 체력 좋은 거 인정이지. 걸어서 돌 거라고는 설마 했는데 진짜 놀람. 엄청 크거든요. 축구 경기장이잖아요, 여러분. 근데 지금 돈 거예요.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제 이번에 이제 옹기 영화 찍은 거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하얀색 의상을 입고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이야기할 때 좀 이렇게 한쪽을 보는 게 아니라 계속 돌아요. 그러니까 지금 자기 중심으로 이 옆쪽이 다 스크린이고 관객이 있으니까 좀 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사실 거리가 멀어서 영웅님이 무슨 소머즈도 아니고 팬들 안 보이거든요. 눈이 안 보여요. 또 얼굴도 보일까 말까인데. 근데 그럼에도 계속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. 이것도 좀 팬을 사랑하는 모습이 좀 보였는데 내용을 좀 보면은요. 제가 인생 처음으로 단편 영화를 찍었습니다. 어떠셨나요? 많이 웃으시던데요. 영화 찍으면 안 되나 봐요. 드라마나 영화 연기를 하면 여러분이 웃으셔가지고 제가 도전이나 하겠습니까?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근질근질해요. 3일간 밤새면서 촬영했어요. 너무 재미있었어요. 촬영을 위해서 연기 수업 받고 열심히 연습도 해보고 또 시나리오도 직접 써보고 예전부터 이런 단편 영화를 찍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저번 투어 마지막 회식 때 이렇게 슬쩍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그게 이렇게까지 될지 몰랐습니다. 제가 휴가를 떠났는데 숙소에서 시나리오를 썼어요. 그러니까 연기의 스토리를 적었다 이 말이죠. 정말 숭숭 써지더라고요. 이제 감독님이 아, 이 부분은 좀 아닌데 하면서 좀 많이 바꾸긴 했지만 너무나도 재미있는 경험이었습니다. 앞으로 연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이 웃어서 걱정이에요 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.
그래서 이제 연기쌤이 다음에는 생활감 있는 연기 좀 해보라고 말을 했대요. 코미디, 액션, 로맨스 했더니 주변에서 야유가 좀 들려옵니다. 우 하는 거죠. 또 사랑에 관한 했더니 으아 막 난리가 났어요. 영웅님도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 대사만 봐도 앞으로 연기를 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. 아마 조만간 또 뭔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좀 개인적으로 드라마나 영화에서 봤으면 좋겠어요. 또 아비앙또 같은 경우도 정말 느낌 있는 의상도 굉장히 멋있었고, 기본적으로 좀 파란색 의상에 무늬 막 들어가 있고, 근데 또 반전인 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이렇게 안경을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거든요. 목에 목걸이 하고 정말 힙한 모습이었고, 이 앞에 왕 느낌, 궁궐 느낌 나게끔 조명이라던가 다양하게 좀 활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다른 무대들도 그렇고 공연이 올림픽 개막식 느낌이라고 하는데 뭔지 알 것 같다. 짧은 머리에 선글라스 낀 거 너무너무 귀엽다. 내 기준에는 아비앙또 무대가 역대급이었다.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. 다마나 같은 경우도 라이브 했는데 무대가 진짜 멋있었어요. 영웅님이 이렇게 바닥에 붕 떠가지고 이렇게 어떤 기구에 올라가 있는데 그 뒤 스크린에 이렇게 영웅님 중심으로 어떤 동그란 파장? 예, 파장이 이렇게 감싸면서 막 이렇게 장관을 또 이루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어우, 정말 막 아낌없이 쏟아부은, 정말 아낌없이 쏟아부은 느낌이었고요. 와, 그 와중에 진짜 라이브 찢더라고요. 촥 두 번째 곡 나오면서 중앙 무대에 영웅님과 호흡을 했는데 마치 월드컵 개막식을 연상케 했다. 장관이었다라고 말을 하죠. 요겁니다. 요거. 조명 쫙 깔리는 모습이죠. 영웅님의 콘을 위해서 전 스태프가 머리를 맞대고 1년간 준비했습니다. 이런 날이 이렇게 빨리 온 것은 모두 영시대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 하고 또 이렇게 심경을 고백을 했습니다. 지금 각 무대가 하나로 연결된 수백 미터 길이의 무대 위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왔다 갔다 했다. 여기요, 여기, 여기, 여기. 사실 좀 멀었어요. 되게 멀어요. 근데 영웅님이 어떻게든 팬들과 좀 가까이 하기 위해서 여기를, 그러니까 지금 혼자서 라이브 하면서 왔다 갔다 거린 거예요, 여기를 다. 와, 진짜 폐활량이 엄청나죠. 이게 불가능하거든요. 라이브를 하면서 이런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, 정말 엄청난 체력 관리, 또 음악 실력, 성량 다 지금 받쳐주는 그런 상황이죠. 공연 중간에 거대한 풍선기구에 몸을 싣고 2층과 3층 객석을 순회했다. 퍼포먼스가 마치 동화 속의 주인공이었다라고 쫙 말을 합니다. 사랑은 늘 도망가, 사랑력 바램 떼창했고, 각종 조명 연출, 불꽃쇼, 이게 기대 이상이었다라고 또 이야기합니다. 여기가 또 장관이잖아요. 여기 서 있으면은 영웅 포스터 이렇게 보입니다. 쫙 이렇게 보이는 상황이에요. 지금 스태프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죠? 이렇게 공연하기 전이네요. 여러분 깔끔하죠? 여기 지금. 제가 세븐틴 콘서트 할 때 몇 주 전이죠. 주말인데 그때 잠깐 이제 다녀왔었거든요. 이제 콘을 들어간 게 아니라 이 앞에 좀 분위기가 어떤가 좀 보려고 갔다 왔는데 좀 쓰레기가 많았어요, 사실. 그래서 조금 좀 아무래도 어린 친구들이 있고 또 해외 팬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좀 쓰레기가 많았는데, 아유, 뭐 영웅시대는 그런 게 없네요. 그쵸? 완전 깔끔해요. 뭐 휴지 하나 떨어진 게 없네요. 아, 역시 영웅시대 뭐 빈 생수병 지금 하나 없습니다. 엄청납니다. 이렇게 3355 앉아서 또 소통도 하고 아티스트 공연을 또 기다리는 모습이죠. 이렇게 엄청났습니다. 자, 이렇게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